와, 날씨가 이제 완전 겨울이네요. 진짜 완전 사람들 다 패딩 입고 다녀요. 완전 겨울이네, 완전 겨울. 우와, 미쳤다 진짜. 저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제가 한 10km 정도 뛰는 날이거든요. 네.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춥네요, 추워. 이러다가 좀 따뜻해지겠죠? 너무 추운데? 햇빛이.
아직은 아, 주말에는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 확실히 추우니까 밖에 나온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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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가 확실히 이걸 들고 뛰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못 뛰겠어요. 핑계 수도 있는데 진짜 힘드네 이거. 와. 와. 진짜 추워. 장난 아니야. 네. 제가 한 2km 정도 뛰었거든요, 지금. 이제 조금 몸이 풀린 것 같아요. 근데 몸이 풀리기 전까지는 진짜 고통스럽긴 하네요, 이게. 겨울이니까 몸이 안 풀리니까 처음에 진짜 힘든데 한 2km, 1km 좀 넘게 한 2km 가까이 뛰었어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몸이 풀렸어요. 이제 계속 한번 뛰어볼게요. 와, 신기해. 근데 몸이 딱 풀리니까 다리랑 엉덩이, 고관절 이런 데가 혈액순환이 쫙 되는 것 같아. 아, 존나 신기하네. 아, 이제 좀 편해질 것 같아. 아, 처음이 진짜 힘들다. 처음이 힘든데 좀 지나니까 이제 완전 편해졌어. 와, 진짜 운동 신기하네. 아, 씨, 콧물이. 아! 여기 신기하게 잉어가 엄청 많아. 뭐야? 추워서 이제 다 어디 갔나? 어? 어떻게 된 거야? 한 마리도 안 보여. 아, 저기 있나 보다. 아, 저기 사람들이 뭘 던져주고 있어. 저기 많겠다. 아, 여기 있긴 있구나, 아직. 오, 우와.
우와. 와, 건빵. 대박. 예. 아, 예. 아, 이제 좀 몸이 풀렸습니다, 확실히. 슬로우 스타터네요, 저는. 충분히 지금 많이 뛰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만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몸이 풀렸어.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합시다. 겨울에 나올 때 확실히 풀고 나와야지 그냥 나오니까 안 되겠어요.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해가 좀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춥습니다. 뛸 때는 또 몰랐는데 뛰다가 딱 멈추니까 엄청 춥네. 아, 쌀쌀해, 쌀쌀해. 멈추면 안 될 것 같아. 제가 너무 뜨거워서 햇빛이 싫어서 우선 그늘 쪽으로 나왔습니다. 원래는 제가 오늘 10km만 뛰려고 그랬는데 그냥 어디 볼 데가 있어갖고 무리해서 뛰었더니 오늘 진짜 한 20km는 뛰어야 될 것 같아.
그래도 지금 그냥 뛰다 갔다 뛰다 갔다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10km 남았습니다. 계속 한번 열심히 뛰어볼게요. 제가 지금 15km 좀 넘게 지금 뛰었거든요. 물도 못 마시고 오버한답시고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허리가 이렇게 됐어요. 이게 꾸부정해졌죠. 그래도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. 15km, 16km 지금 집에까지 딱 이제 가면 16km 정도 될 것 같은데, 다음 주말에는 12km 정도 해야겠어요. 갑자기 무리를 했더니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역시 달리기가 좋은데 이제 추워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. 추워서 진짜 지금도 이렇게 추운데, 그러면 제가 또